현재 리플이 인공지능 메타버스 기술회사 퓨처버스 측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1경원 규모의 강력한 호재가 터졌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주요 골자는요, 퓨처버스가 리플의 수탁 서비스인 리플 커스터디를 도입을 하겠다라는 건데, 퓨처버스 측의 최고 고객 책임자 제프리 맥도날드 측에서는 리플 커스터디 채택 이유로서 업계 최고 수준의 보안 기능을 꼽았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업계 선도 제품 기능을 보유하고 있을 뿐더러 퓨처버스 측과의 장기간 긴밀하게 협력을 해오면서 이에 따른 신뢰를 쌓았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는데요. 퓨처버스 같은 경우에 리플 레저에 참여한 지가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고, 작년에 리플이 725억 정도에 달하는 퓨처버스 funding round에 참여를 하면서 양사의 관계 자체가 더욱더 끈끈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플의 기술력과 더불어가지고 사업 파트너로서의 신뢰까지도 더해지면서 리플의 수탁 업무를 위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리플 같은 경우는 수탁 서비스뿐만 아니라 전세계 80개국 이상에서 법정화폐에 대한 정산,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업무까지 여러가지 코인 관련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파트너십이 중요한 이유는요, 리플이 수탁 시장에 본격적으로 채택됐다는 것도 있겠지만 해당 퓨처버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RWA 실물자산 토큰화, AI 인공지능까지 여러가지 신규 사업에 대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퓨처버스는 메타버스에 AI를 융합시키는 기술을 개발 중인데, 메타버스라는 것 자체가 현재 NFT 실물자산 토큰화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AI까지도 융합할 예정인데, 이미 퓨처버스 같은 경우는 리플 레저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번 소식 자체가 리플에는 강력한 호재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소식은 리플 레저에서 이더리움 호환 스마트 계약이 추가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리플이 해당 이더리움 생태계와 연결되는 걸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해왔었고, 이런 것들이 드디어 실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현재 리플 측에서는 XRP 토큰의 근본적인 가치가 강화될 것이다 기대할 정도로 해당 스마트 계약이 도입되면 상당한 변화가 예상이 되거든요. 단순한 거래 외에도 토큰 발행이라든지 거래 처리라든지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금융 애플리케이션 생성까지도 다양한 기능들이 지원이 되다 보니까 무엇보다 이더리움 생태계와 더불어 가지고 호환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리플 생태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폐쇄적인 성격 자체가 강한데요. 이더리움과 상호 운용성 자체가 높아지게 되면은 이더리움의 개발자라거나 DApp이라거나 여러가지 리플 생태계로 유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리플 생태계 자체가 대폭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특히나 여기서 기대되는 거는 DeFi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이더리움의 상승 동력 중 하나가 바로 DeFi거든요. 리플도 전세계 금융과도 관련이 깊은 데다가 DeFi 분야로도 확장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이 도입되는 그날을 중심으로서 리플 생태계에도 중요한 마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리플 코인의 호재가 쏟아지면서 이번에 미국의 제조업 지표 악화로 인해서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흘러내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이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심지어 비트코인 대비 강세를 보이면서 가격 방어에도 성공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대비했을 때 2.25% 정도의 낙폭을 기록할 동안 리플은 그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인 1%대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여러가지 다른 주요 코인들과 비교를 해봐도 리플이 견고하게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7월 초부터 시작해서 미국 SEC 측과의 소송에 대한 종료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탔었고 7월 그리고 8월에 각각 7% 그리고 20%대 상승을 기록을 했는데 이번 코인 급락장에도 비트코인 대비했을 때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2017년 불장 사이클을 재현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플코인이 이번 가격 조정 자체가 종료되면은 25,000원까지의 강력한 상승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번 달 이벤트는 댓글로 신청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10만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소고기에 대해서 발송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 댓글로 신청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하시고 좋은 상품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투자입니다. 작은 이벤트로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소통과 즐거움으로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신청 이벤트 그리고 정보 커뮤니티방에 대한 입장, 실시간 속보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이시는 영상 하단 부분에 있는 댓글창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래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현재 보이시는 화면에서 성함이나 연락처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신 이후에 화면 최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까지도 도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장의 답답함과 방향성을 못 잡고 업비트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한 궁금점들 여러가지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성장을 하시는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코인 투자 시장 자체가 재미가 없고 수익이 잘 안 나오는 시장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간혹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힘들고 답답하시다 보니까 상담 문의 주시는 분들께서 이 종류의 질문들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안 좋고 수익도 너무 안 나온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기다리는 게 정답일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사실상 이런 질문들의 속내용은요, 현재 시장이 안 좋다라는 내용 속에서 그나마 마음 위로를 받고 싶으셔가지고 문의 주신 질문일 건데, 여기서 풀어가지고 내용을 해석해 보자면은 현재 시장이 안 좋으니까 다들 수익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어쩔 수 없으니 그냥 버티는 게 정답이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질문이다라는 겁니다. 기다린다라는 뜻에는 이미 손절하기에는 늦었고 보유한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수익을 보고 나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상황에 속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시장이 안 좋다라는 어쩔 수 없는 슬픔의 방패 속에서 지금 시장을 부정하고 있다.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투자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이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투자 시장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계획 없이 기다린다고만 계획을 하시는 분들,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맞는 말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거는 계속적으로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이 안 나온다는 이런 슬픔의 방패 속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있는다면요. 그리고 반대로 시장이 좋았을 때는 수익이 계속 쌓였어야 됩니다. 수익 실현도 많이 했어야 되고 실제로 자산도 많이 늘어났어야 되는 원리인데, 대부분 같은 경우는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이 안 나왔고 뭐 이래서 이렇고 저래서 저랬다, 이렇게 이유와 핑계가 많은 투자자분들은요, 시장이 좋았어도 더 상승할 거라는 이유 때문에 결국에 수익이 안 나오셨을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시장이 좋았을 때는 당연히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자산도 늘어났어야 되는데 오히려 시장이 좋았을 때 무리한 매매, 그리고 혹은 그냥 계속 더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의 투자로서만 결국에 수익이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런 기초적인 구조 원리를 받아들이지 못하시면은 운 좋게 한두 번 수익이 나오더라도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계속 계속 마이너스 손실만 쌓이는 투자 매매가 반복이 되신다는 거예요. 시장의 흐름의 원리를 계속 거부하고 그리고 반대로만 가신다면은 결국에는 항상 시장 탓만 하다가 지쳐가지고 전부 손절하고 투자 매매를 그만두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으면 안 좋아서 수익이 안 나오고 시장이 좋으면 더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에 수익을 못 보고 결국에 정답은 정해져 있는 매매입니다. 코인 하나만 사놓고 올라가면 팔아야지, 뭐 6년, 7년 전 투자 매매의 기억 속에서 코인 하나 터지면 인생 역전이다, 이런 수년 전의 내용에서 그리고 과거 속의 매매에 인생 한방 역전만 노리는 매매 습관 자체가 지금 투자 시장에서 과연 먹힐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반드시 코인 투자에 있어가지고 한방주의보다는요, 꾸준함이 쌓이는 수익을 지속적으로 쌓아갈 수 있는 매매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